자, 일단 백만 년 만에 토크온 랜만에 가볼게요, 형님들. 자, 방을 찾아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유,
안녕하세요.
아유,
미나스 한번 가보겠습니다요.
미나리 확인했습니다.
네.
네.
지금 방금 말하신 뭐예요? 텐션 미쳤는데? 누굽니까?
이 번이요?
아, 이 번 텐션, 오케이. 이 번이, 이, 이 번이 반말하자 그랬나요?
아니야, 삼 번. 아, 삼 번, 삼 번이야, 삼 번.
아, 삼 번.
어.
미, 미나리 지렸다.
아, 진짜 미나리 치렸다.
어, 오랜만이라 배그.
일단 화이팅 한번 외치시다잉.
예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하나,
화이팅!
빨리!
<laughs> 와.
<laughs>
에헤이.
서클, 다크서클.
어, 가깝네.
어, 커피 먹으니까 그래도 좀 괜찮한데? 컨디션이? 어, 피곤했는데.
어, 근데 저분 레이지랑 말투 비슷하다.
누구요?
아, 레이지.
응. 사투리, 사투리가 좀 비슷해.
야, 육 대,
저 사투리 안 쓰는데?
<laughs>
일단 자리를 여기 먹는 게 제일 베스트. 언덕이라.
베스트 확인.
비오 타, 비오 타고 가야 되나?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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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차 끌고 가죠?
어,
날도 좋은데?
어.
어, 날 좋은 거 확인.
음.
오토바이 탔다.
빨리 도망쳐, 도망쳐, 그냥.
와요. 그냥 와요. 그냥 와.
아.
뭐 할라 하지 말고.
차, 차 돈다, 차 돈다.
좀 봐줘야 될 듯? 좀 계속 지금 불안해 하시는데 조금 봐주죠? 아, 이거 좀 애매하네.
아니야, 가고, 가고 있어. 나 차 없어.
진행, 아니, 삼 번에 차 있, 있는데, 픽트?
아, 고젠?
아, 좀 애매하,
차 세 대. 차 세 대, 세 대.
그러니까 차 남죠? 안 가도 되죠?
예. 아니, 그렇다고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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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좀, 차 좀 치워봐.
아니, 그 일 번, 일 번 너무 버리고 가는데? 그건 아니, 아, 어.
일본 혼자 말을 안 듣는데?
아, 아니, 이게.
아니, 이분 또 뭐해, 이분 또. 아, 미치겠네.
<laughs> 아, 차 온다, 차 온다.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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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온다.
야, 야, 그냥 도망가. <laughs> 야,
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이거는 한번 잡아볼 만한데?
야, 잠깐만.
세대.
내 앞에 차, 내 앞에 차, 내 앞에 차.
왼쪽, 왼쪽, 왼쪽에다 차 온다. 야, 핑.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안 나와.
아, 나 좆됐다. 나 못 갈 듯. 여기 차 세웠다.
어, 어, 어. 연막 치고, 연막 치고, 연막 치고. 일 번이 거기서 백업 좀. 우리 팀 사 번이도 백업. 어?
아, 느낌 진짜 없는데.
아니, 이거 어, 애매한데, 이거 뭐 견적 안 나와?
<laughs> 아니, 아니, 이 번에 사람 있다고 몇 번 말해.
뭐야?
아, 차 다 박는다.
차 박는다. 어?
어?
아,
일 번님 언제 와 우리? 어? 아니 이거 원래 우리 진행 보는 건데 이거.
아, 삼 번.
아니, 차,
아니, 일본님 때문에 다 죽었어.
아니 이거 아니 이거 템포가 안 맞잖아 게임이.
아니, 그게, 아니, 이게 차 딱,
아니, 그, 삼 번, 야, 가자니까 몇 번을 말해. 와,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네.
와 이거 견적이 안 나오는데?
아니, 이게 어떻게 일 번,
아니 우리 기다려다가 이거
아니,
몰살당했어.
몰살당했어. 기다려주다가 갈 때 같이 가야 되는데.
아, 저는 싸울게.
오케이. 어?
아, 개새끼야!
아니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방 일방적으로.
아, 아, 아니라 이거는 대주는 건데?
야, 뭐야.
어?
<laughs> 싸움,
아니, 도시락이야?
아니 예? 어?
총을 쏴야지.
오케이. 첫판 선풀기.
어,
아,
아 이거 견적 안 나온다 이거.
아니, 견적 안 나오는 게 아니라, 아까 차 뒤집어서 차 쳐달라고 한 거 아닌가?
아니, 일본님 근데 왜 출발하자 할 때 안 했어요?
아니 자, 자 일 차적으로다가 일 번님이 템포가 아예 안 맞았고
차도 찍어줬는데.
알았어요. 그러면은,
삼 번님이 차를 엎었어.
아, 아, 근데 차 없는 건 지장이 없었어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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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탓은 아니잖아, 또.
거기서 이제,
오케이, 이제 말 놓고, 말 놓고.
아니 이거 너무, 아 이거?
아니, 야, 야, 거기서 세워가지고 이래, 어, 그 좀, 머리,
아니 차 안 엎었으면 나 안 세웠지. 아 이게
아니, 중요한 건 일본한테 백업 가자 해서 엎은 거야.
그니까. 아니,
그것도 맞아.
아,
또, 뭐, 뭐,
아니 왜 안, 아니 왜,
아니, 학원이 또 왜 나야? 나,
원인 제공은,
아니 우리는 오더대로 하는, 하는 거밖에 없었어 우리는.
응.
알았어. 실수했어. 실수했어.
아 좀 오케이 오케이
인정한다고.
야, 다, 다 같이
한 맞춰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이제, 이제.
출발해, 이제. 어, 야, 뭐야.
아, 야, 이 집에 있었잖아. 씨. 아,
어?
아, 나 안 할래.
<laughs> 아니 이게 뭐야.
그냥. 아, 족같다.
아 왜 왜 알았어. 빨리 하, 빨리 하자. 맨날 잡아.
아,
아 우리 빨리 할게 그냥. 빨리 하자.
야, 야, 삥 좀 넣어봐, 누가.
삥?
야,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있었어?
삥 는다?
아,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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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여기 있어 여기 있어. 삥 넣었어 삥 넣었어.
들어가, 들어가, 푸시, 푸시, 푸시.
야 얘 뭐야 얘. <laughs> 야 이거는 뭐 쩔순데? 여길 왜 들어갔어 근데? 난 여기 들어간 것도 좀 잘못이라 보는데? 사 번?
어.
어, 사 번 말부터 하자, 사 번.
어 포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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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하라고 포탑하라고 포탑하라고.
포탑?
아 씨. 나 안 가.
걔 기절! 걔 기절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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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했어.
야 내 앞에도.
나 힐 좀 하고 있어.
와 씨.
<laughs> 까비. 야, 쟤 필이야, 필.
아니 그 집을 왜 들어간 거야 근데 도대체?
그럼 클리어를 해야지.
<laughs> 아니, 아니
아니,
그러면 씨발, 그거 잘못, 아니, 하는 게 잘못된 건가?
클리어를, 아니 잘못된 건 아닌데 클리어를 해야 되나 거기를? 근데?
그럼 씨발, 혹시, 야, 그러면 씨, 우리 암살 당하면.
어? 트레이드 내야지.
아니, 하- 아이씨. 알았어. 씨. 에이씨.
애매하면 말해. 그냥 지금 치킨 시키게 그냥 사서 먹게 그냥.
알았다고, 알았다고.
어 그래 치킨 한 마리 먹어야지 오늘. 맞잖아. 근데? 야 일단 발견 발견 발견.
남쪽으로 내,
삼 번 뒤 삼 번 뒤 얘 잡자. 핑크색 옷.
삼 번?
어 삼 번 뒤 핑크색 옷 하나 있고.
나머지 존나 포지션 빡세게 잡고 있을 것 같은데? 가볼게.
삼 분 뒤.
어, 삼 번 뒤. 가자, 일 번아 가자. 야, 사 번아 이 번아 와줘.
아이.
발소리.
뒤에 있다니까? 뒤에 있다니까?
아, 그 삥, 아, 삥 좀 까고, 저.
와봐, 와봐. 그냥 와봐. 그냥 가봐. 와봐, 와봐.
아이씨.
야, 야, 뒤에도 있다.
아!
야, 뭐해. 야, 왜?
아니!
아니, 반응을.
개피!
야, 와줘, 이 번아.
야, 기다려봐, 나, 나.
어?
아하.
아니. 아.
뭐야, 한 발도 못 박았었어?
야, 얘. 아니,
아이,
아, 그 내가, 아니, 내가 삥, 아니, 내가 삥 까자 했잖아.
삼 번 뒤.
박스 뒤.
천천히, 천천히.
됐다.
어, 얘 기절했다. 담벼락도 있어. 나 있는 담벼락. 두 명.
어, 오케이.
푸시 간다, 이 번한테.
혹,
대박 났는데? 왼쪽도 필이겠다.
다시 담벼락으로 뺀다. 담벼락 둘. 그 상자, 이제 앞에 상자에 있어.
그 샷건이야.
큰 상.
Shotgun last, shotgun last.
오케이.
수류탄 하나 더 있다. 수류탄 까자.
얘 살리고 있어, 살리고 있어.
어, 왼쪽에, 왜?
오른쪽 면에서. 네가 보는 오른쪽 면.
잠깐만.
나이스 포. 샷건인데?
아, 살리고 있어. 아직도 살리고 있어. 손 대고 있어.
수류탄 하나 더 있어.
살렸다. 살렸어.
나이스!
어,
나이스.
야, 좋은데? 이번에 좀 치는데?
아니, 그게
아이,
어, 이 번.
내가, 삥- 아니, 내가 삥 까자 했잖아.
이 번 엄청 잘해.
아니, 삥 하나 까고 가자니까, 진짜 안전하게.
그래, 야, 왜 이래 무리해?
아, 인정. 방금 거는, 아, 근데
아니, 내가 진짜 삥 까고 가자 했어. 네가 있다고 하니까.
그, 그건 맞는데 좀 샷건이 좀 변수였다.
잘못,
나 트레이드 나 낼 줄 알았어. 한 마리라서. 인정?
너무 믿은 거 아니야, 팀을?
나 좀 믿었지. 나는 일본 믿었어. 야, 나 민호랑 좀 같이 하면 안 되겠다. 좀 애매하다 이거. 견제가 안 나온다. 아, 삥 까자고 하긴 했어. 근데 샷건이 좀 변수였다. 인정?
<laughs> 화났어, 화났어, 화났어.
<laughs> 야, 또 어디 갔다, 야.
또 담배 피러 간 거야? 패 썼겠는데?
어, 오늘 좀 많이 피겠네.
아, 근데 방금 막 거는 조금 서운할 만해. 삥 까고 가자 했는데 내가 그냥 가가지고 빨려, 빨린 거라. 인정, 인정.
아, 빨리. 아, 아,
방금 거 인정. 방금 거는.
아,
씨발, 한 번만 실수해라, 진짜.
아, 또 인정할 거 인정하고 가는 거지. 나도 아까 삥 그거 안 믿은 거 나도 인정했잖아.
아, 그러니까 한 번만 실수하라고.
어,
알았으니까.
맞아, 맞아.
에이, 가보자. 뭐야, 내렸어?
뭐야, 씨발, 이거.
뭐 얘랑 혼잔데?
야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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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디?
어, 조금만 진정하고.
이 층에 있다고.
어, yes.
스킨 먹혀 있는데?
음. 이 층에?
어?
어, 어, 나 있는데.
그거 나 아니야?
너 여기 와 있었어? 이 층부터?
아, 좀 애매한데 이거?
어, 말을 해주던가, 그러면.
아,
<laughs> 아, 오케이.
어,
나
아, 브리핑 좀
씨발,
이 층
하자.
내가.
털고 있어. 나 이 층 털고 있어.
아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아, 이게 내가 잘못한
이 층 털고 있다고.
아, 아, 그냥.
거였구나.
아니야, 그냥 입 다물고 있는 게 나은 것 같아, 나는 그냥.
아니야.
아, 그냥, 나 입 다물고 있을게, 해.
아, 아니, 내가, 내가 잘못했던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잘못했어, 그냥. 이거, 해. 나, 나는.
아, 또 분위기 또 험악하게 간다 또.
어,
그럴 수도 있지 또. 아.
아니, 그니까 내가 입 다물고 있는다고.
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브리, 야, 야, 잠깐만. 야, 붙는다, 붙는다, 붙는다.
뭐 브리핑 하면서 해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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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에 붙었어.
아, 확인.
여기 뭐 할라나 본데?
뭐 할라 한다고? 들어왔다.
기절.
어, 나이스.
기절, 하나 기절.
오케이,
아, 씨발.
야, 하나 올라간다. 핑계단.
오케이.
나 여기 다 버스, 버스 뒤, 나 옥상이야.
어, 옥상 내, 야, 일 번, 일 번 살리러 가자.
어, 내가 살리러 갈게. 내가 살리러 갈게.
버스 뒤에 있어, 버스 뒤.
어, 하나 기절. 어, 죽을 뻔.
버스 뒤.
오케이.
나 살리러 가는 중.
잠깐만.
버스도 안 죽는데? 아, 거기 버스디.
어, 여기, 야, 조심해. 멈출 거야. 여기 신호가.
버스 뒤에 있다, 아직도. 오른쪽 버스 뒤.
오른쪽. 오케이. 야, 야, 삼 번아 푸시 맞아. 아, 야, 창고,
창고로 하나
창고 들어갔어,
창고.
빠졌고.
창고 들어갔어.
버스 쪽에도 하나 더 있잖아.
아, 죽였잖아.
아니, 하나 더 있는데?
아, 씨발.
어, 진짜.
구상이 없네.
잠깐만, 야, 킬 쳐야겠다.
불 맞았다.
어, 나이스.
야, 구상.
구상, 아, 야, 하나 있어. 하나 먹어. 내가 일 번 했어.
끝났어.
어, thank you.
야, 일 번은 하나밖에 없는데 준 거다.
어, 고마워.
갈까 우리?
어, 나. 어, 야, 야, 있다, 있다.
야, 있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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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, 이쪽, 이쪽. 옥상.
기절.
와, 나이스.
나이스.
오, 일본 뭐야?
야, 방장아. 와, 저 새끼 고차 노릴 때 탈락, 탈락했네.
그러면 또 있는 거 아니야?
어, 맞지.
기절이야.
하나, 하나 정도는 더 있을 것 같은데.
한 팀 있어.
왜냐, 비호가 두 명 매달려 있었거든 참.
야, 뭔 소리?
어, 나, 나, 나.
요씨, 일본 방금 뭐야? 반응 속도?
어, 그니까.
백업참 미쳤는데 방금?
존나 뭐라 했잖아, 계속.
아니 억까했단 얘기야 그러면? 혹시?
얘 드래고포.
그러니까 우리는 못했으면 못했다, 잘했으면 잘했다, 이걸, 이거잖아. 우리 인정하는 파티 아니었어?
맞아, 맞아.
어.
예.
야, 나 진짜 백업 잘해줬어.
어, 지- 어, 저
어 방금 거는 좋았지?
그치?
나이스였어.
방금 건 좋았지?
어.
어.
어, 지금 이제 좀 몸 풀리기 시작했어.
<laughs> 알았어.
사실 몸이 풀리기 시작한 거야.
아, 오케이.
아 오케이 오케이. 조금 대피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네 일단은.
어, 나이가 많아서 그래. 미안해.
아 확인할게.
후반이라 그래.
응 확인할게.
야, 야, 방장아, 핑 좀 찍어줘. 어디 갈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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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모르겠어. 너네가 해줘.
어,
나는 하라는 대로만 할게.
아, <laughs>
내가 찍으면 족같은 것 같아. 어, 내가 그렇게 그러면.
야 왼쪽 차 소리 겹치는 것 같은데?
아, 일단 나중에, 야, 다음 차 타자.
어.
야, 나 채트 있거든? 얘네 정리할 거 나오는 거 한번 먹을까 한번 봐보자.
오씨.
어때?
오케이. 야, 이거, 이거 하나 타봐. 어, 나이스.
아, 하나 더 타 있어.
어디야?
차 타고 간다 버리고. 존나 어렵다.
왜 저래, 이거?
살짝 우측으로 내 쪽으로 좀 와줘봐. 여기 계속 싸움 총소리 나거든?
오케이.
우리 앞에 한 팀 지르고 있고 핑 집에도 있다.
능선에 있는 것 같, 아닌가?
아, 피싱에 있는 거 아니야, 애들?
내, 아, 내 앞집에 있어 또.
야, 그러면 왼쪽으로 돌아야지. 오른쪽으로 못 돌잖아.
어떻게 하라고?
뭐, 쟤네 할 거야?
야 살짝 차 긁어 좀 나 눕혀줄 수 있을 것 같은데? 잠깐만. 능선 세워보던가. 얘, 얘, 얘네 차 탈 때 나 잡을 수 있어.
아,
어, 여기 어디 간다고?
나 여기 위에 능선에 세워볼게.
응?
씨발. 어디 간다는 거야?
응? 기다려봐 기다려봐.
아, 야, 여기 먹고 있어봐. 나 저 반대쪽 능선 먹을게.
담벼락 기절이야?
아, 나이스.
이거 좀 붙일까 봐볼게.
아,
창고로 하나 붙고 있고.
오케이.
여기 한 명 더 붙었다.
아, 하나 붙었다.
여기 핑
저쪽에 있다.
들어갔어.
야, 살리고 있는 중일 듯?
어, 여기 핑 들어갔어.
기어 들어갔어 창고 안으로?
아니, 아니, 한 명 더 왔어. 살리고 있을 거야. 나도 붙일게.
다 붙이는 거잖아, 이거.
아, 아, 붙여야지.
이거 화컷이야?
아, 하나 더 있어, 근데.
어, 폭 맞았을 듯?
내 자기장 술탄 까볼게. 뭐야? 야, 자기장 오는데?
응, 갈까? 가자.
나이스.
잠깐만.
차 탈게.
어?
어시 들어왔다.
나이스.
대탄 하나만 먹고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뭐야, 또 있나 본데? 잡았어?
와, 어, 잡아, 잡았어.
어, 바로 컷이네.
응.
어디로 가? 여기?
아, 일 번 가자고.
아, 니가 아까 찍은 데가 거기야.
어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차, 차 있어, 차 있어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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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여기 정확히 차. 보이지, 유해지?
어. 사람은?
아니, 그건 못 봤어. 차만 있어.
차만 있어?
어, 일단,
어, 놀러 갔나 보네.
단차 붙여보자.
차는,
어,
일단 차 얘기해 준 거야.
아, 앞에 사람! 이백구십에 있다.
이백구십? 바로 앞이네.
저기, 개알치 뛴다, 세 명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바로 앞에 있다.
나가다 붙여볼게.
야, 나무에.
아, 씨발. 아. 써, 써, 써줘, 써줘, 써줘.
야, 야, 계속 쏴줘. 야, 야, 사 번아 쏴줘.
하나 기절.
나이스, 나이스. 잡고 해.
내가 살릴게.
잡고 살려, 잡고 살려, 잡고 살려.
아, 알았어.
하나 기절이야. 나 계속 보는 중.
둘 기절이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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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잡고 살려.
아, 야, 아, 야, 두 명 있다, 여기.
어?
아, 뒤에도 있네.
뭐야, 나 피.
사번아, 언제 와?
야, 요렇게 있어.
나 보고 있어 달래갖고 보고 있었던 거야.
조용해봐. 다 부탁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핑 같다. 아, 뭐야, 이거.
야, 불기자리.
나이스.
어, 깔끔한데.
아, 이번 이런 거 아쉽다. 합이 살짝 맞아가는데, 우리 그래도? 야, 왼쪽에 뭐야?
사람 있다.
야, 저거 쏘자, 저거 쏘자, 저거 쏘자.
어, 있다, 있다.
우리 쏜다.
차 탄다, 차 탄다.
제 차 연기 나는 중.
정리하러 갈까? 차 타, 차 타 빠진다. 일 번 가자.
저 차 타도 되는 거 아닌가?
아니야, 불나. 연기나.
일단 여기 바위까지 붙여볼게. 기다려, 내려볼래, 일단? 빠졌나? 매달려 있다.
아, 야, 여기 있잖아. 아, 오른쪽, 오른쪽, 여기 오른쪽.
하나 더 있을 건데? 제발. 피 빨고 해. Nice, nice, nice.
쟤 핵이야?
야, 나이스.
저 처음에 왜 이렇게 많이 안 죽어?
야, 사 번이 세이브했네.
어, 좋은데?
놀린다, 놀린다, 이 번이 지금.
<laughs> 아니야, <laughs> 뭘 놀려. 진짜 잘했잖아, 방금.
아, 차 바퀴 터친다, 주식기.
어, 피킹 싸움하네. 다 꼈어.
야, 우리 어떻게 가야 되는데?
음. 다, 한번 피킹 끊었어.
저 눕히고 붙여야 될 것 같은데?
뭐, 갑바 다 꼈어.
나도. 하락해.
가, 가지나, 이거?
가봐야 될 것 같은데?
기름이 죽도 없는데, 이거?
와씨. 사고인데?
야, 저 집에 무조건 있겠지?
야, 너 앞에 있다. 핑 능선에. 삼 번에.
음. 집에도 있어.
야, 사 번 하면 뒤로 빼야 되겠는데?
그니까. <laughs>
아니, 아니, 요렇게 빼봐. 어,
삼 번에도 하나?
뺄게?
이거 쟤네 해야 될 것 같아. 붙어봐.
능선이?
내가 눈 달아줄게. 어.
오케이.
나무 원팩 끼면서 가봐. 야, 우리 안 본다. 나도 갈게. 나 걸렸어, 나 걸렸어. 잡아줘야 돼. 어그로 난데. 늦었지?
뒤로 뺐어.
에이, 나한테 어그로 왜 아깝다.
어, 아까 걔 집에, 집에랑 같은 애 같은데?
어, 막 그럴 수도 있겠네.
아, 여기 언덕, 언덕, 언덕.
어, 아니다, 여기.
까비.
음.
나 한 타차 더 갈게.
가면 안 될 것 같은데?
차 온다, 일로.
여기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?
얍.
어, 차가 너네한테 왔어. 오히려.
왼쪽으로 하나 벌린다.
아, 각 걸리는구나.
이제 아웃스클이야. 어차피.
나이스. 쌤통. 까비.
가야 될 것 같긴 해. 원 보고 하면은 미래가 없을 것 같은 느낌? 이거 앞에부터 좀 보고 해야 될 듯?
사 번 핑에 있었어.
사운드 죽이자. 사운드 죽이자. 사운드 죽이자. 봐서? 야, 오른쪽 끝에 있어. 야, 기절, 기절. 쭉쭉 가자.
오케이.
너 뚝배기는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먹고 갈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 알았어.
삼 번 핑 기절이야?
어, 삼 번 넘어. 쏘던 거. 일단 앞에 오른쪽까지 붙어야 될 것 같아. 오른쪽 감자.
하나 기절.
한 마리 더. 한 칸 더 뒤에. 천천히. 폭 하나 밀게.
하나 더.
둘 기절.
피가 없다, 이거.
아, 나 총알
하나 더.
오, 나이스.
없었는데.
하나 더 뒤에.
와. 아, 피가 너무 없었어.
살리고 있다, 얘. 손대고 있어. 나이스.
어이구.
나이스.
야, 깔끔하다.
여섯 명 남았거든? 도로가에 하나 발진해 있고, 요 안에 또 있었던 것 같은데? 도로 건너랑?
연막 없나?
어, 뛴다.
아, 저기, 저기.
컨테이너.
아, 뛰는 거 확인.
어.
여기.
컨테이너 하나 붙었어? 삼 번으로.
어, 나 거기 안.
도로가로, 도로가 반대로 차 한 대 간 거 있거든? 그리고 삼 번에 둘 정도 있는 것 같아, 최소. 아, 나 이거 왼쪽 너무 쎄한데?
아, 여기 뒤에도 있다. 여기. 사 번 핑. 길리.
사 번 핑.
어, 보고 뭐라 한다?
확인.
야, 폭 쑤셔, 폭. 어이, 좋다. 어,
고구마인 거 기절.
야, 피오. 어? 삼 번? 삼 번에 있는데?
어, 어, 여기 기절.
삼 번에도 있어.
삼 번에도. 아, 나,
천천히, 천천히, 안전하게. 안 죽어? 죽냐?
아이고, 막발에
아, 버려, 버려.
아, 안 돼?
죽었네.
버려야 돼?
어, 버려, 버려. 아, 니 왼쪽, 니 왼쪽. 그 다리. 다리 위. 다리 입구 쪽.
아, 다리 확인. 아, 확인. 아, 탄 애매한데? 사 대 이. 하나가, 하나가 비는데?
어, 그런 거 같-
아까 길리가 혼자인가, 그러면?
그러니까, 저 멀리 하나 있었어, 길리.
아이고.
야, 뭐야? 아, 보였나 보네?
아, 삼 등이네.
까비.
어, 몇 명
아,
뭐야? 한 명은 어디 있는 거야?
더 있었다.
근데 춤을 이렇게
아, 아깝다.
야, 치킨 먹기 왜 이리 힘들어? 어.
아, 근데 사브라 방금 조금 너무 깊었던 것 같은데?
아, 나는 거기 밀어줄래 했지.
아, 치킨 시켜야 쓰겄다, 이거 그냥.
아,
빡센데?
삼 번 죽겠는데?
야, 나 백업 좀. 야, 나 간다, 나 간다! 야! 어?
야, 핵이야, 뭐야, 이거?
왜 이렇게 잘 쏘냐? 야, 수류탄.
야, 살려봐. 어.
미친.
갔다, 야, 수류탄 꺼내고.
야, 빨리 차 타봐. 가자.
차가 어딘데?
나 못 가, 나 못 가, 나 못 가.
아이고.
다음 판에 다음 판에.
아,
야, 뭐야, 핵이야, 뭐야?
존나 잘 쏘네?
나도 핑 까.
개잘 써.
야, 복수해줘. 한 마리만 잡자. 한 마리만 잡아줘. 한 마리만 잡아줘.
우리 팀 잡으려고? <laughs>
야, 일본아 보고 있다. 보여줘.
아, 씨발.
아, 뭐해. 야, 뭐해. 나가서 해봐. 아니.
아, 씨발, 뒤에 있잖아. 이 아, 아, 연막 누가 깠냐?
와, 씨발. 야, 쟤네 뭐야?
야, 삼 번아, 너 오버하지 마. 잘하는 건 알겠는데. 아, 사 번아.
어,
나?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아닌데? 삼 번, 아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아, 이 씨발, 저거 욕 먹어야 돼, 저거, 이제. 이거 욕 먹.
나, 나, 나 화장, 나 화장실 좀.
어, 그러니까 뭐야, 뭐야, 왜. 아, 저 도망가는 거 말아야지.
아, 저거, 씨발. 아, 담배?
<laughs> 또 필요가?
샷건, 씨발. 야, 야, 야.
일 층 라스트 하나인데? 아, 나, 나 밥 먹으러 갈게.
바깥.
얘들아, 고생했다.
아, 자, 장난하지 마, 진짜.
아,
어? 아니,
뭐, 뭔 밥 먹으러 가.
열심히 해.
파밍.
여기 차 있다.
야, 옥상. 야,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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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, 째주는 중, 째주는 중 살릴 수 있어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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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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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야, 야, 째주고 있어. 야, 두 명인데?
제발, 제발, 세야, 하나야, 일반 잡아줘.
야, 야, 내가 살릴게.
어, 살려, 내가 쬐게.
나, 나 살리기 좀 빡세긴 한데?
야, 사고나 잘 째줘야 돼.
내가 쬐고 있어, 나한테.
아, 나 제발.
필, 필.
바꿔 찍는다. 나 이거 못 떨어지는데?
기다려봐. 아, 살릴 수 있나? 살리겠다, 야.
일반 제발.
성광 넣고 하고 있어.
나이스.
나 성광 넣어주고 있어.
선, 아!
아, 네가,
아, 옥상 언제 올라갔냐? 나 옥상 계속 보고 있었는데?
아비.
어. 야, 어, 내, 내려온 거 같아, 옥상에서.
아, 삼.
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, maybe you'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.